거울 볼 때마다 한숨부터 나오는 우리 동생들. 언니가 딱 맞춰서 왔어. 솔직히 말해봐. 어제 저녁 굶고 잤는데 아침에 몸무게 그대로라서 체중계 부수고 싶었던 적 있지? 나도 다 알아. 나도 이십 대 초반엔 물만 먹어도 살찐다는 말. 그게 내 얘기인 줄 알았으니까. 매일 헬스장 가서 러닝머신 한 시간씩 뛰고 닭가슴살 샐러드만 깨작거리고. 그런데 몸은 예뻐지기는커녕 그냥 앙상해지거나 주말에 입 터져서 폭식하고 나면 도로 아미타불이잖아. 우리가 그동안 했던 게 운동이 아니라 노동이었다면 믿을 수 있겠어? 오늘 언니가 소개할 책은 마이클 매튜스의 비거 리너 스트롱거야. 제목부터 뭔가 크고 강해져라 이러니까 우리 여자들한테는 안 맞는 거 아니냐고? 천만에. 이 책은 내가 다이어트 전문가가 되기로 결심하게 만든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책이야. 우리는 근육이라고 하면 울퉁불퉁한 보디빌더만 생각하잖아. 근데 이 책은 말해. 근육이야말로 지방을 태우는 가장 강력한 용광로라고. 굶어서 뺀 살은 촛불 같은 거라서 바람 불면 꺼지지만 근육으로 만든 몸은 활활 타오르는 장작불 같아서 웬만해선 살이 안 쪄. 먼저 팩트 폭행 하나 하고 갈게. 뱃살만 빼는 운동, 팔뚝살 없애는 스트레칭. 이런 거 유튜브에서 많이 봤지? 미안하지만 다 거짓말이야. 이 책에서 저자는 단호하게 말해. 부분 감량은 불가능하다. 우리 몸은 통장 잔고랑 같아서 돈을 쓸 때 이 돈은 커피값에서만 빼가세요. 할 수 없는 거랑 똑같아. 그리고 또 하나, 살 빼려면 유산소부터 해라. 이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려. 유산소를 너무 많이 하면 우리 몸은 어? 에너지가 너무 많이 나가네? 비상이다. 하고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써버려. 결국 마른 비만으로 가는 지름길인 거지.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 첫 번째 원칙은 에너지 균형이야. 너무 뻔한 이야기 같지? 하지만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걸 틀려. 단순히 적게 먹는 게 아니라 내 몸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약간만 적게 먹어야 해. 너무 적게 먹으면 대사량이 떨어져서 조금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로 변해버리거든. 나 예전에 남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파스타집 가서 샐러드만 시켜 먹었거든? 근데 그날 밤에 집에 와서 라면 두 개 끓여 먹었어. 몸이 기아 상태라고 느끼니까 뇌가 이성을 잃게 만드는 거야. 이 책을 보고 알았지. 내가 의지박약이 아니라 호르몬의 노예였구나. 칼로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바로 무엇을 먹느냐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비율이 마법의 열쇠야. 특히 단백질. 우리나라는 밥심이라 탄수화물은 넘치는데 단백질은 턱없이 부족해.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야 배도 덜 고프고 운동한 게 다 근육으로 가서 몸매 라인이 잡혀. 그래서 우리 집 냉장고엔 항상 닭가슴살만 있냐고? 아니, 돼지고기 뒷다리살, 소고기 우둔살, 생선, 두부 엄청 다양해. 저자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추천해.
오십 킬로그램면 하루에 백 그램 정도지. 이거 생각보다 챙겨 먹기 힘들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매끼 고기 반찬을 넣어야 해. 이제 진짜 핵심, 운동 이야기야. 헬스장 가서 핑크 덤벨 들고 쉰 번씩 흔드는 거 이제 그만해. 이 책의 알파이자 오메가는 바로 점진적 과부하야. 쉽게 말해서 어제보다 오늘 조금이라도 더 무겁게 혹은 더 많이 들어야 몸이 바뀐다는 거야. 지금 언니, 저는 무거운 거 들면 울퉁불퉁해질까봐 겁나요. 했지? 걱정 마. 여자 몸은 테스토스테론이 남자보다 훨씬 적어서 약물 쓰지 않는 이상 죽어라. 들어도 절대 남자처럼 안 커져. 오히려 탄탄하고 매끄러운 워너비 몸매가 되는 유일한 길이 바로 중량 운동이야. 그럼 뭘 해야 하냐? 머신 말고 프리 웨이트를 해야 해. 그 중에서도 삼 대 운동 알지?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이 책은 이 복합 관절 운동을 강조해. 한번 움직일 때 전신 근육을 다 쓰니까 칼로리 소모도 엄청나고 몸의 밸런스도 잡아주거든. 저자는 사에서 육 회 겨우 들 수 있는 무게로 운동하라고 해. 처음엔 좀 무서울 수 있어. 나도 빈 봉부터 시작했는걸. 중요한 건 자세야. 올바른 자세로 무겁게, 짧고 굵게. 헬스장에서 두 시간 있을 필요 없어. 딱 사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충분해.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잘 쉬는 것도 운동이야. 근육은 헬스장이 아니라 침대에서 자라거든. 매일 운동한다고 좋은 게 아니야. 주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집중해서 하고 나머지 날은 푹 쉬거나 가벼운 산책 정도만 해줘. 잠 못 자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나와서 뱃살 안 빠진다? 혹시 살 빠지는 약이나 마법의 가루 찾고 있어? 저자는 말해. 보충제는 말 그대로 보충일 뿐이라고. 비타민, 크레아틴, 단백질 파우더 정도면 충분해. 비싼 돈 주고 이상한 다이어트 약 사 먹을 돈으로 차라리 질 좋은 소고기를 사 먹어. 그게 훨씬 이득이야. 다이어트는 단거리가 아니라 마라톤이야. 이 책의 방법대로 하면 일주일에 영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빠질 거야. 겨우 그거? 라고 생각하지 마. 그게 진짜 내 몸이 되는 속도야. 급하게 뺀 살은 급하게 찐다는 거 우리 경험으로 알잖아. 나 요즘 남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뭐 먹냐고? 삼겹살도 먹고 가끔은 피자도 먹어. 대신 양을 조절하고 단백질을 꼭 챙기지. 운동을 제대로 하니까 먹는 게 두렵지 않아. 오히려 이거 먹고 내일 스쿼트 무게 올려야지 하는 생각이 들어. 음식은 적이 아니라 내 에너지원이야. 이 책을 읽고 실천하면서 가장 좋았던 건 몸이 변한 것도 있지만 마음이 강해진 거야. 무거운 바벨을 들어 올릴 때마다 나도 할 수 있구나.
나는 강하구나 라는 자신감이 생겨. 그 자신감이 일상생활, 일, 인간관계까지 긍정적으로 바꿔주더라고. 자, 언제까지 검색만 할 거야? 이제 굶는 다이어트랑은 이별하자. 오늘 당장 헬스장 가서 스쿼트 한 번이라도 해보는 거야. 처음엔 어색해도 괜찮아. 누구나 처음은 있으니까. 언니가 옆에서 계속 응원할게. 알겠지? 우리 건강하게 예뻐지자. 구독, 좋아요 누르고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는 거다. 안녕.